자, 칠백육십팔 번 문제. 어, limit h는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h, 얘는 어, 이 f prime x라는 거 다 알고 있겠지? 어, 그래서 바로 적어주면 이 f prime x는 사엑스의 이의 x제곱이다. 그러면 이 약분해줘서 f prime x는 이엑스의 이의 x제곱이다. 자, 여기도 지금 보면 x제곱을 치환, 어, 미분했을 때 이엑스가 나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치환적분을 하자. 그러면 integral f prime x dx는 integral 이엑스의 이의 x제곱 dx다. 그럼 여기는 자, 에프엑스는 어, 이제 치환을 해주면은 x제곱을 t라 놨을 때 미분하면 이엑스 dx는 dt가 될 거고, 그럼 여기는 integral 이의 t dt가 되겠죠. 그러면 이의 t 플러스 c가 되고 t는 x제곱이니까 이의 x제곱 플러스 c. 자, 문제에서 에프영은 이가 있기 때문에 얘를 대입하면은 어, 에프영은 음, c가 되네요. 그냥 바로 아, c가 되는 게 아니고 어, 영 넣었으니까 어, 일 플러스 c가 되네요. 일 플러스 c, 음, 일 플러스 c 요렇게. 그래서 이가 일 플러스 c니까 c는 일. 그럼 마지막으로 묻는 거는 어, f 루트 이니까 에프엑스는 이의 x제곱 플러스 일이고 f 루트 이는 루트 이를 대입하면 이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.